마가복음 어, 마흔일곱 번째입니다. 어, 강해 제목은 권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권위라는 단어, 어, 우리가 많이 듣는 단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이 권위라는 단어가 좋게도 쓰이고 나쁘게도 쓰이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사전적인 의미로는 이 권위는 권력이라는 단어와 함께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권력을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권력의 사전적인 의미는 집단이나 개인이 사회를 지배할 수 있는 강제력을 가지는 힘. 그러니까 권력이라는 것은 외부적으로 보이는 힘입니다. 억누를 수 있는 힘, 때로는 선동할 수 있는 힘, 이끌 수 있는 힘을 말합니다. 그러면 이 권력이라는 힘을 가진 존재들, 뭐 우리로 말하면 대통령도 될 수 있고 국회의원도 될 수 있고 또 뭐 정부의 관료들도 될 수 있고 뭐 하다 못해 어 작은 소그룹의 인도자도 이 권력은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 권력을 잘못 사용하다 보니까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무서운 살상력을 가지거나 무서운 인도력을 가지게 됩니다. 미얀마의 사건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수백 명이 죽어가는 그 힘을 발휘하는 건 어떤 다른 뭐 선동이나 사상이 아니었습니다. 권력의 힘이라는 거죠. 권력의 힘이 폭력이 되고 폭력이 사람을 죽이는 그런 일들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권력의 힘은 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뭐 합니까? 권력을 쫓습니다. 비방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이번에 선거도 다시 뭐 지방선거 몇 군데 다시 하면서 시장들 선거하면서 뭐 최고의 국가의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당이 무너지니까 사람들은 또 말이 많아집니다. 그런 것을 가지고 권력이라고 말합니다. 눈에 보이는 힘을 휘두를 수 있는 것. 그런데 우리는 이 권력에 집중하지만 권력보다 더 무서운 게 있습니다. 권력을 휘두르는 건 권위입니다. 이 권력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휘두를 수 있는데 권위는 이 권력을 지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대통령이라는 권위가 있기 때문에 그 밑에 있는 많은 지도자들이 움직입니다. 그 권위가 주는 힘은 권력을 지배하는 힘이라는 겁니다. 권력은 강제력을 띠지만 권위는 강제력을 띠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어, 예를 들면 세계 유수의 잡지 뭐 유명한 피플지라는 그 피플지에 제가 실렸습니다. 아무도 안 좋아하는데 <laughs> 제가 실렸습니다. 세계적인 목사 뭐 이렇게 실렸어요. 그러면 어떨까요? 우리 교회는 전도를 하지 않아도 사람들은 저를 보러 오기 시작합니다. 왜요? 피플지가 가지고 있는 뭐 때문에? 권위 때문입니다. 피플지가 가지고 있는 그 권위는 나에게 권위를 주지 않았지만 그 권위가 나라는 인간을 권위를 높이는 역할을 했다는 것 때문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수천 명이 모입니다. 수천 명이 모이면 저는 어떻게 됩니까? 권력을 행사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권력은 권위를 지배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권위는 권력을 지배할 능력이 있는 아주 무서운 힘이라는 겁니다. 일례로요, 우리 아들 예호가 있습니다. 뭐 저는 뭐 예아가 이런 데밖에 안 나와요. 예호가 태권도 학원을 다녀와서 차량에서 막 내리면서 말을 합니다. 안아줘, 안아줘. 다리 아파. 그러더라고. 아, 그래서 좀 안아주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안아주면 옆에 수아가 막 눈을 부릅뜨고 쳐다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 조르면 이 안아를 주면 또 수아도 안아야 되고 막 서로 싸우고 난리가 나니까 저도 이제 예호가 떼를 쓰지만 그래도 예호를 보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야, 예호야, 안 돼. 너 안으면 수아도 안아줘야 되는데 아빠 힘은 세. <laughs> 거짓말도 좀 섞어서 둘 다 다 안을 수 있는데 그래도 이 안으면 또 서로 가까이 오려고 싸우고 싸우잖아. 예호야, 안 돼. 수아, 수아도 같이 안아야 되기 때문에 안 돼. 예호가 걷자. 예호가 걷는 게 낫겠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단호하게 말하니까 이제 수아가 말합니다. 옆에서. 옆에서 수아가 자기가 뭔가 대변인이냐. 예호야. 그러면서 예호가 다리 아프니까 앉는 거 안 돼. 나도 안 앉잖아. 그러더라고. 그러면서 수아가 이런 말을 합니다. 아빠 힘들어. 마음에 막 쏙 들어오는 말을 제가 권위를 수아, 권력을 수아한테 주진 않았지만 이 권력을 행사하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대단한 권력을. 그러면서 그 예호 뒷모가지 그 이 옷을 잡고 막 저를 한편에서 끌어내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얼마나 막 기분이 좋은지. 아, 좀 제가 나쁜 사람이에요. 막 미얀마의 그 군부 그 사람들도 총 쏘는 거 좋아하는 그런 <laughs> 대통령 되는 것처럼 꼭 수아가 하는 일이, 야, 내가 내 권위를 내 권위를 가지고 얘한테 어, 권력을 부여했더만 이 권력을 너무 잘 쓰네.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 그런 상황에서 이제 어, 집에 가려고 이제 이 수아 손을 잡고, 저는 이제 기쁘니까 수아 손을 잡고 가는데 예호가 뒤에서 고개를 숙으로 쭈구리처럼 말을 합니다. 다리 부러질 것 같은데? <laughs> 아, 그 말을 들었는데 또 얘가 너무 안쓰러운 겁니다. 어, 뒤에서 걸어오는데 막 고개를 쭈구리처럼 숙이고 다리 부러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안 그래도 작은데 어, 너무 안쓰러워가지고 에이, 그걸 보면서 애따 모르겠다. 수아야, 네가 좀 참아하면서 예호를 끌어안고 집으로 어, 온, 왔습니다. 귀엽기도 하고 처량하기도 한 예호를 보면서 말입니다. 여러분, 저는 순간 권위, <laughs> 내가 수아한테 권력을 잘 줬구나, 얘는 권력을 잘 행사하고 있어 그러면서 막 권력으로 예호를 압박하고 있는 걸 보고 즐기고 있다가 어느 순간 권력도 권위도 다 사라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예호가 불쌍해 보이는 것, 예호를 향한 내 사랑이 발동할 때였습니다. 아빠란 사랑이 발동하는 순간 권력이든 권위든 아무런 상관없고 폭력이든 뭐든 아무런 상관없습니다. 그냥 얘가 안 됐구나 하고 끌어안을 수 있는 그게 바로 사랑이었다는 겁니다. 오늘 설교는 끝났습니다.
권위와 권력을 무너뜨리고 권위보다 더 센 건 권위를 능가하는 능력은 사랑이라는 것을 오늘 이야기해주고 싶었던 거예요. 어떤 권위를 가지고도 하지 못하는 건 사랑이 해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막 어흠하면서 내가 가진 권위와 권력을 쓰는 것보다 끌어안고 이해하고 사랑해 줄 수 있는 것은 어떤 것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오늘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자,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지만 그래도 본문은 좀 봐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권위와 권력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 우리 예수님은 권위에 관심이 없는 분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그 권위에 대한 생각이 없습니다. 이 권위는 누구에게 왔냐는 권위는 인간적인 생각입니다. 우리 정집사님이 군대 조교 출신이에요. 저는 공익 근무 출신입니다. 그러면 그 사회에서 나가, 나가면 다 똑같은데 군대 안에 있었으면 정집사님의 권위는 하늘을 찌르는 권위였어요. 조교는. 조교한테 막 무릎을 꿇고 빌을 정도로 조교가 귀라 그러면 귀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 권위는 누가 줬습니까? 국방부가 준 겁니다. 근데 그 국방부가 준 권위, 권위를 받은 정집사님이 인간인지라 한성훈, 한성훈이라는 아주 불량한, 아니요, 아주 열심인 훈련병이 안쓰러워요. 그럼 조교는 국가에서 받은 권위가 있지만 그 사람 어떻게 해요? 특혜를 주는 마음은 생겨요. 그게 사랑이라는 겁니다. 어떤 권위와 어떤 권력을 능가할 수 있는 게 사랑이라는 겁니다. 부서뜨릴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한번 보면서 우리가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본문을 보면 예수님은 권위에 대해서 어떻게 대항하시는지, 권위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칠 절에 한번 봅시다. 우리 이십칠 절에 가보면 이제 우리가 앞쪽에 한 주가 뛰어 넘어가서 가지고 조금 우리가 아, 기억이 안 나실 수도 있는데, 우리 무화과 나무 사건, 마른 사건, 그리고 다시 예수님이 성전 정화를 하고 또 다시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무화과 나무를 마른 사건이 어, 하루 저녁의 일인데 이 거리가 좀 되는 거리지만 예수님 따라다니는 사람이 많기도 많았지만 이 소문이 막 발이 달린 것처럼 오늘 본문의 대제사장 그리고 막 나오는 서기관들, 장로들이 나와가지고 이것에 대해서 질문을 합니다. 무슨 권위로 네가 이런 일을 하냐는 거죠. 제가 이 본문을 보면서 참 예전이나 요즘이나 권력자들은 뭘 잘하냐면 자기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권위를 끌어다옵니다. 특히 대제사장을 보십시오. 무슨 권위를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으로 받은 영적 권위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누가 나옵니까? 서기관들. 서기관들은 율법을 기록하고 어떤 그 법례들을 기록합니다. 이 사람은 어떤 권위를 가졌습니까? 지식의 권위, 율법에 대한 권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로들은 어떻습니까? 장로들은 인품이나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사람들을 추앙받는 지지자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결국 청중이 주는 지지가 있는 그 지지자들에 의한 평민에 의한 권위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세상에서 이 사람들은 어쩌보면 우리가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권위의 가장 압축적인 요소의 사람들입니다.
장로들 하면 부, 동네에서 알아주는 명성을 가진 사람, 지식을 가지고 대학 교수고 세계적인 학회를 가진 지식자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모든 것을 억누를, 억누를 수 있는 영적인 권위를 가지고 어떤 지도자의 권위를 가진 대제사장. 이 사람들이 그 권위를 가지고 있었을 때, 이 권위를 가졌으면 권위 있는 사람들은 자기 권위가 아무리 높다 한들 그 권위가 주는 능력이 아니라 그 권위가 주는 무엇을 즐기기 시작합니까? 권위 때문에 나타나는 권력입니다. 오늘 보셨지 않습니까? 대제사장들 이야기가 우리가 그 성전 자판을 뒤집어 엎으실 때 대제사장들이 그걸 암묵적으로 허락하기 시작합니다. 서기관들도 그걸 율법적으로 따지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사 지내는 게 더 중요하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이들의 권위는 세속화됐습니다. 영적인 권위, 사람이 지지하는 권위, 돈의 권위, 지식의 권위 다 타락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엇 때문에요? 권력의 맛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 무서운 게 이 권력의 맛인데, 권력을 휘두르기 시작하면 사람들이 내가 시키는 것처럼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게 맛이 들기 시작하죠. 지배한다, 억누른다는 권력을 맛보기 시작합니다. 결국 오늘날 너무 비판적인지 모르겠지만 영적 권위를 가진 교회 지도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들이 말하는 영적 권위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면 내가 영적 권위로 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평신도들도 영적 권위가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누구나 영적 권위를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권세가 있기 때문에 똑같이. 그런데 목사가 더 영적 권위를 가졌다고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더 많은 성경 지식을 알고 있고 더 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서 그것을 분별할 수는 있지만 그 사람이 하는 말이 모두 다 영적 권위를 가졌다고 말하는 건 잘못된 겁니다. 대제사장들 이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영적 권위를 가졌으니까 너희들은 내 말을 따라야 돼. 내가 기도해보니까 너는 이래야 돼. 사람들을 속단하고 진단합니다. 누가 아무리 열심히 예수를 믿는다 하더라도 끝에 보이는 열심을 가지고 판단합니다. 교회에 나와서 헌금 좀 많이 한다고 신앙이 대단한 것처럼 만들어버립니다. 그건 잘못된 영적 권위에서 오는 겁니다. 헌금이든 봉사든 예배를 참석하는 모든 일이든 앞에서 있는 목사가 판단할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목사는 할 수 있는 건 최소한의 말씀을 알게 하고 교회 안에서 서로 다투면 분쟁을 또 만들, 그 해결하고 위로해주고 같이 말씀 가운데 공동체로 살아가는 게 전부입니다. 목사가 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대제사장들이 영적 권위를 가지고 뭘 했습니까? 하나님 말인 양 갖다 내뱉습니다. 과거 카톨릭을 기억하십니까? 면죄부를 만들어 놓고, 그리고 카톨릭이 돈이 없어지니까 권력을 만들기 위해서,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만들어 놓고 하나님의 명목을 둡니다. 우리 하나님이 만드신 전쟁이다. 우리 하나님이 너희들 죄를 사하여 주시기 위해서 나를 통해서 면죄부를 만들었다. 돈 내라. 죄가 사해진다. 구교 카톨릭이 그렇게 문제가 되고 어려워졌을 때 많은 신부들, 하나님 말씀을 보는 신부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반복적으로 반복적으로 그것에 대해서 교황청에 이야기했겠지만 모두 다 죽임을 당하거나 좌천이 됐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잘 아는 그분도 신부예요. 마틴 루터. 루터라는 사람이 뭐였습니까? 아, 마틴 루터는 아니죠. 제가 마틴 루터 킹 목사를 이야기하려고. <laughs> 루터라는 그 사람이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내놓고 도망쳤습니다. 그 사람도 죽을까 봐. 대성당 앞에 그거 붙여놓고 밤에 새벽에 가서. 결국 그게 사람들이 알려지면서 이 이슈가 세상에 폭발해버린 겁니다. 권력을 뛰어넘는 민중들이 자기들이 주었던 권력을 받은 그 사람들에 대해서 정죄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폭동이 일어나고 많은 문제가 생기면서 피를 흘리고 종교개혁이 일어났던 겁니다. 결국 모든 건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는 모든 사람들이 말하는 권위나 영적 권위는 누구로 인해서 오는 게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제사장도 서기관도 장로들도 권력을 누리고 싶어서 어떻게 말합니까? 자기 권위를 내세웁니다. 저는 이걸 가지고 뭐라 그러냐면 영팔이라고 그럽니다. 영적 권위를 파는 사람들, 하나님 팔고 사는 사람들, 하나님 이름 팔고 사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예수 이름 팔고 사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자기 이익이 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팝니다. 자기 이익이 생기기 위해서 영적 권위를 지정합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오늘날 이런 잘못된 영팔이를 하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이 영성팔이, 은혜팔이 이런 사기꾼이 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예전에 한 집사님을 만났습니다. 정말 열심인 것처럼 어느 교회 아주 유명 교회 집사님이라 그러고 정말 열심인 것처럼 막 그때 제가 그 사람하고 몇 사람의 오더를 받아야 되는 선택을 해야 될 입장이었습니다. 저한테 그런 것을 준 건 권위는 아니지만 <laughs> 그런 권력을 받으니까 이 사람들 중에 내가 판단해야 될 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제가 처음에 이 저한테 이사로 소개하면서 이분이 옆에 있었던 제 밑에 직원이 목사님이십니다. 딱 그런 겁니다. 근데 이분이 막 자기 교회 집사라고 막 말씀을 하고 자기가 저는 거기까지 아유 좋습니다 했으면 되는데 교회 가서 열 시간 봉사하고 뭐를 하고 뭐를 하고 뭐를 하고 뭐를 하고 막 그러더라고. 물건을 팔아야 될, 제가 그걸 선택해야 될 그 뭐랄까 아이알에스라고 뭐 이렇게 펀드를 줘야 될 그거를 선택해야 될 사람인데 저한테 계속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기에 대한 소개는 없이. 그래서 저는 그 영팔이 분을 잘라버렸습니다.
중요한 건 신앙적인 어떤 부분이 아니라 제가 원하는 건 거기에서 좋은 물건을 가지고 온 사람을 원했는데 그분은 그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의 신앙을 자랑하더라고요. 소위 말하는 우리가 말하는 간증을 하는데 간증이 아니라 자기가 했던 것에 대해서 내세우고 싶은 것들만 이야기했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순장이 되고 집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목사가 되고 이런 직분을 가지고 있는 순간부터 영팔이를 시작합니다. 예수팔이를 시작합니다. 저도 그게 물들어 있는 사람인지 모릅니다. 뭐가 안 되면 예수님이, 뭐가 안 되면 뭐 내가 원하는 걸 가지라고 예수님을 끌어당는 것 똑같은 이런 거짓말장이 같은 대제사장과 같은 권위, 예수님의 권위를 가지고 내 권력을 누리고 내 권세를 누리려고 하는 잘못된 모습입니다. 예수님 이거에 관심 없습니다. 예수님 내가 그거 안 하려고 하는 한승훈 목사를 기뻐하고 한승훈 목사를 사랑하는 거지, 예수 이름 팔아가지고 뭔가 하려고 하는 사람 예수님 원하는 거 아닙니다. 예수 이름 팔 때는 오직 한 영혼을 구원할 때. 그거 외에 예수 이름 파는 것 제가 봤을 때는 다 그렇게 좋은 건 아니라고 봅니다. 오늘 보면서 예수님은 그렇게 말합니다. 이십구 절에 가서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니 대답하라. 그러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너희들한테 질문 하나 할게. 다시 이제 그들이 무슨 권위로 이걸 하느냐. 이 사람 대제사장들은 자기들이 예수의 권위를 인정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자기들의 권위는 사라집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반대 입장이 되어 있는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왔다, 메시아다. 그러면 자기들이 지금까지 유대교를 지지했고 자기들이 해왔던 모든 일들이 다 무너집니다. 근데 예수를 때려잡아야 되겠는데 예수 그리스도 잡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를 무너뜨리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씩 야금야금 무너뜨리면서 이제 치명타를 입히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겠습니까? 예수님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말을 내뱉게 만드는 거죠. 그럼 신성 모독이 되는 겁니다. 그걸 만들기 위해서 이 질문을 던졌는데 예수님 뭐라고 말합니까? 그럼 너희들 먼저 대답해. 내가 질문 하나 할게. 그 질문이 뭡니까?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서 왔냐? 아니면 사람에게서, 인간에게서부터 왔냐? 라고 묻습니다. 좀 여러분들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이 팍 바로 안 떠오르시죠? 저도 처음에 읽을 땐 절대 떠오르지 않은 아주 모호한 질문이지만 이 대제사장, 영, 왜냐하면 자기가 삭군이거나 영적 권위나 권력을 누린 사람이 이 질문에 대해서 대답하지 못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근데 이걸 왜 대답 못하지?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저는 그까지 가는 어떤 지식적인 권위를 가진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대제사장들은 여기에서 암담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늘이라고 인정하면 어떻게 됩니까? 요한이 하나님 보내신 진짜 선지자. 그럼 요한이 한 말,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되는 겁니다. 사람으로서 왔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오늘 본문 뒷자락에 나와 있습니다.
삼십이 절에요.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를 백성이 두려워함이라. 지금 백성들이 엄청나게 모여 있습니다. 요한이 선지자가 아니야. 요한은 인간에 불과해. 그러면 요한을 따르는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요? 폭동을 일으킬까 봐. 아주 인간적인 생각입니다. 두 가지 생각을 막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 말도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저는 이 말이 참 이해가 안 됩니다. 대제사장들이나 이 사람들이 권위가 있고 억지를 부리는 사람들이라면 저 같으면 그랬겠습니다. 내가 먼저 질문했는데 <laughs> 대답해 빨리. 야, 이거 봐라. 내가 먼저 질문했는데 예수라는 사람이 대답도 안 하고 또 질문하네. 나 그런 거 대답 못해. 네가 먼저 대답, 나 대답할게. 막 그런데 예수님이 오히려 뒤에 보시면 너희들이 대답 안 하니까 내가 대답 안 하겠다고 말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상황을 보면 아무리 생각해봐도 질문을 먼저 내가 했습니다. 우리 진입사님한테 제가 질문했어요. 진입사님, 진입사님 예뻐요, 고와요? <laughs> 당신은 어떻게 생각해요? 아, 그럼 예쁘다 그러면 내가 좀 목사님이 잘난 체하는 것 같다 <laughs> 그러고, 고와요 그래도 똑같은데 이게 뭔 대답을 하는지 모르겠다 라고 생각하면 진입사님 저보고 뭐라 했어요? 목사님 그런 질문 뭐 하려고요? 대답할 가치도 없고요. 그리고 또 그러면 내가 다른 질문 할게요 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렇게 말할 때 이 사람들은 그런 억지를 부릴 수가 있는데 안 부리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리고 대답도 못해요. 왜 그렇습니까? 정곡이 찔렸다는 겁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권위, 능력이라는 걸 막 지금까지 품고 있는 거예요. 제가 목사로서 예전에 정곡이 찔렸던 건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어느 아이가 저한테 막 이야기를 하니까 나는 해주려고 열심히 했다는 이야기가 그 친구가 딱 하는 말이 목사님 바뀌신 것 같다요. 딱 그런데 가슴에 막 빡 찔리면서 그럼 내가 바뀌었나? 네가 그런 질문을 왜 해? 나 그 질문 대답할 가치가 없어. 그런 말도 하기 전에 아무 말을 못 하겠습니다. 왜요? 내 가슴에 양심이 찔리고 정곡이 찔리고 나를 다시 되돌아보게 만드는 그 질문 앞에서 나는 무릎 꿇게 되더라고요. 왜 내가 무슨 말을 해줘야 되지? 라는 생각. 얘들도 똑같습니다. 이때까지 권력을 갖고 살았습니다. 권위에 지배된 권력. 이 권위만 있으면 막 사람들한테 뭐 가져오라 뭐 가져와라 다 할 수 있고 이 사람 가서 때리 패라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권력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권위를 파괴하는 질문을 하십니다. 너희들 나 메시아라고 말할 수 있어 없어? 요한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라고 하기도 그렇고 못하고 하기도 그런 상황에서 이들은 당황한 겁니다. 결국 찔리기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자기의 권력 갖고 이런 걸 했나라고 생각하는 부류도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대제사장처럼 영적인 기생충처럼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내 안에 뭔가 도움이 되고 뭔가가 된다고 해서 교회 안에서 예배를 드립니까? 내가 이 집사님하고 친교를 맺었고 이 집사님하고 좋은 상을 하는데 이 집사님 나를 위해 더 기도해 준다고 그 사람하고 친해집니까? 꼭 그런 사람을 막 억지로 동역자인 양 만들어 놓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목사님하고 친해지고, 저하고 친해지고 싶은 사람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아무도 전화를 안 해요. 아무도 기도 제목을 안 줘요. 너무 하나님은 우리 교인들한테 영적 권위에 대해서 너무 생각을 안 하게 만드시고 권력도 관심 없고 기도도 관심 없고 그런 분을 만드셨는지 모르겠지만 어떤 교회들 가보면요, 목사님한테 기도 한번 막 해달라고 막 전화를 해달라고 뭐를 해달라고 막 어떤 집사가 목사님한테 기도 받으면 그게 샘이 나가가지고 싸우고 난리하고 그럽니다. 목사님은 뭐가 있다고 생각할까요? 영적 권위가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너무 저를 하면 더 기도 제목을 안 보낼라. 권위가 있긴 있어요. 요만큼 있긴 있어요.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보다 더 기도 조금 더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거기에 권위를 부여하고 영적인 걸 부여해가지고 내 욕심과 권력을 찾지 말라는 겁니다. 서로 같이 기도하고 목사님도 기도 제목 있으세요? 물어보는 성도가 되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평생 제가 부목사를 하고 지금 이십 년 이상 목회생활 삼십 년 정도 됐지만 아무도 전도사님 목사님 기도 제목 있어요? 라고 물어본 사람 아무도 없어요. 대부분 물어보는 사람은 학교의 전도사님들 너무 싫어요. 학교 다닐 때 전도사님들은 길거리 가다 보면 전도사님 기도 제목만 말씀해 주세요, 말씀해 주세요, 그런 분들이 참 많았어요. 그런 분들 다 진짜 엄청나게 귀한 목회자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인생에서 권위라는 것을 찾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 권위는 권력을 내뿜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권위를 찾는 게 아니라 우리 예수님 보여주신 그 사랑을 찾는 사람이 돼요. 예수님 어땠습니까? 오늘 본문에 다른 사람은 이렇게 해서 그들을 예수님이 까고 하는 것처럼 이야기했지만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십일 절의 마지막 부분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장의 마지막 부분요. 삼십삼 절에요. 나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이들에게 말로 그것에 대해서 설명 안 해도 됩니다. 무화과 나무도 뭐 어떻게 했습니까? 저주 한 번만으로 확 말라 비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사람들한테 그 앞에 병든 자를 한 번 더 고치시고 또 누군가에게 정말 하늘을 막 구름이 몰려오게 하고 땅이 갈라지게 하심으로써 그들한테 내가 너희들한테 이런 증거를 보이고 표적을 보이니까 내 권위에 내 권세에 복종해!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 하지 않았어요. 이유가 뭐겠습니까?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도 불쌍히 여기신 겁니다. 좀 깨달아라. 아무리 말을 해도 왜 못 알아듣냐. 아무리 예배가 중요하고 기도가 중요하고 말씀이 중요하고 하나님 때문에 목숨 걸고 살아가는 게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데 왜 그걸 못 알아듣냐.
한 번 더 생각해 보겠니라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 마음입니다. 제가 예후했던 했던 그 행동과 똑같아요. 예수님은 그거 안 봐요. 권위 안 봐요. 권세 안 봐요. 그냥 너희들이 불쌍해. 그 중에서 대제사장 한 명이 무릎 꿇고 예수님 니고데모처럼 그렇게 찾아온다면 예수님 끌어안고 그래, 네가 했던 생각, 네가 했던 권위 버릴 수 있니라고 묻고 끌어안아주면서 네가 하나님 백성이다라고 말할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행동하지만 이들은 어떻습니까? 세상에 쩌들었거든요. 권력에 쩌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권력 맛을 알아보니까 신앙이 권력을 넘지 못합니다. 그냥 예수님을 죽이려고 더 지독한 마음을 품고 안달을 하게 됩니다. 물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이끄시는 사역이지만 예수님의 한, 한 행동 하나하나를 보면 그들을 업신여기거나 예수님이 어떤 권위를 가지고 그들을 누르거나 그 권위를 가지고 권력을 만들어서 움직이려고 하는 모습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모든 게 다 사랑입니다. 모든 게 다 끌어안고 모든 게 다 이해하고 모든 게 다 주고 싶어서 안달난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어떤 영적 권위를 갖고 어떤 권위를 갖고 살아가야겠습니까? 권위란 단어 자체도 우리에게는 필요 없습니다. 왜요? 우리는 쭈구리 같은 인간인데, 예후 같은 쭈구리 같은 인간이라 뭣도 못하고 권력 앞에서 힘들어하는 존재들인데 우리를 끌어안아주고 우리를 사랑해주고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주고 우리를 하나님 백성이라고 일컬어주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의 권위는 어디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허락하신 그 사랑 안에 우리의 권위가 있다는 겁니다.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 어떻게 살아가시겠습니까? 실패했다고요? 조금 뭐 좌절됐다고요? 돈 좀 사라졌다고요? 사람 누구 때문에 좀 짜증 좀 났다고요? 그때 여러분들이 뭘 생각해야 됩니까? 아, 내가 쟤보다 선배고 쟤보다 더 잘났고 쟤보다 육체적인 힘이 더 강하고 쟤보다 더 대단한 사람이니까 그걸로 찍어 눌러버릴까? 그건 권위입니다. 권력을 욕심으로 가진 사람입니다. 그리고 뒤로 돌아서 그거 가지고 대씹으면 욕하는 것도 똑같습니다. 권력을 가진 사람의 모습입니다. 저걸 어떻게 죽여버릴까? 그런 삶이 아니라 돌아서서 이해하고 돌아서서 기도하고 예수님이 사랑해 주신 그 사랑처럼 빚진 자의 심정으로 우리도 모든 영혼들을 사랑하는 진짜 권위를 가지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